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9월 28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하루가 경건을 지켜나가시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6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아멘. 지난 말씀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에 대해 주의하고 경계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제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지도했습니다. 특히 경건에 대해 말하며 사람의 수행, 고행과 같은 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으로 이룰 수 있음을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경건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늘의 소망을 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이 경건을 지키는 이유는 말씀에서와 같이 세상의 일꾼이 되기 위함이 아닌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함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존재하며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을 양성하는 좋은 학교와도 같습니다. 디모데는 그 교회의 지도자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가 지도자로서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잘 양성하기를 바랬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을 양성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올바른 믿음과 주님의 순결한 말씀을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이를 잘 전해 양육받는 성도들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귀신의 가르침에 유혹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디모데가 맡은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교회의 지도자인 디모데 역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해야 합니다. 7절의 말씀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이 바로 이것이죠. 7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이 말은 지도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도자를 포함해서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이전 말씀에서는 사람의 지식과 힘으로는 경건에 이를 수 없다고 말했는데 왜 앞뒤가 다른가 하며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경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경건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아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주로 삼아 성도가 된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경건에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경건을 이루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무슨 고행을 하고 안 먹고 결혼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경건해 보이는 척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7절에서 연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연단을 받는다는 말은 운동선수가 자기의 최고 기량을 내기 위해 땀 흘리며 훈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경건에 이르는 좋은 목표를 가지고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연단을 잘 받고 잘 훈련되어져서 경건에 이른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그 상은 바로 영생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잘 훈련해서 좋은 성적을 내면 이 땅에서 메달과 같은 좋은 상을 받습니다. 반면에 성도는 잘 훈련되어져서 경건에 이른다면 영생을 상으로 받게 됩니다.
우리가 믿고 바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고 끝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위해 육체의 훈련도 필요하겠지만 영원한 나라의 삶을 위해서 경건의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연단이 너무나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많은 것들이 연단으로 다가옵니다. 자녀의 문제, 나의 문제, 회사의 문제 등등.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닥쳐올 때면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겨낼 수 있는 연단만을 허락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이런 걸로 나를 괴롭히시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가 닥쳐오면 막 주님이 엄청 밉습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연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명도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 연단의 그때 기쁘게 그 연단을 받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연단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셔서 주님의 좋은 일꾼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며, 두 번째는 그 연단 속에서 경건을 지켜 후에 받을 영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 구주로 삼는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큰 축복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며 세상에서의 주님의 일꾼으로 잘 훈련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 바울은 디모데에게 9절과 10절을 말하죠. 9절과 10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일꾼으로 잘 훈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경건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왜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지, 그리고 그분이 흘린 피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이 나에게 무엇을 보장해 주는지를 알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 앞에 여러 고난들, 유혹들을 잘 이겨내 주님의 좋은 일꾼으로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찬양이 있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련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어떤 시련이 놓여 있습니까? 여기서의 시련은 막 엄청나게 커다란 문제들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보다 좋아 보이는 것, 주님보다 좋아 보이는 말, 이러한 것들과 같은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앙의 목소리들입니다. 이러한 유혹의 위기에 빠질 때 우리의 경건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미 죽어 없어져야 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가 경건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여러 유혹들을 경험합니다. 주님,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일꾼으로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연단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연단의 훈련을 잘 겪고 잘 이겨내어 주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연단을 이겨낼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죽어 없어져야 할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땅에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를 흘리시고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살아있는 신자들에게 구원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든 일이, 우리에게 유혹들이 닥쳐올 때 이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연단을 잘 이겨내어 주님의 좋은 군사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연약한 우리지만 그럼에도 이 말씀을 붙들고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우리가 가게 하시고 서게 하시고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